네, 여기 대학로인데요. 지금 청년들이 YLGen 주축으로 모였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, 여기 어떤 모임인지 좀 누구신지 또 소개도 해주시고.
네.
어떤 모임인가요?
네, 이 모임은 우리 한국 로잔 YLGen에서 싱크탱크 모임으로 좀 우리가 저희가 분기별로 계획하는 모임이고요. 이 모임에는 이제 각 영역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젊은 목회자들, 또 그리고 청년들, 리더들이 또 함께 모여서 같이 삶을 나누고 또 우정을 또 누리고 또 그 안에서 같이 복음 안에서 서로가 서로 성장을 도와주는 귀한 이렇게 모임으로 이 모임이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이번 이제 주제가 예기치 않는 우정, 또 이제 그 리더십에 관한 건데 정말 여기서 내가 예측하지 않고 내 계획하지 않았지만 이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함께 만났을 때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우정이 탄생이 되고 또 같이 연결되었다는 것을 좀 많은 분들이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또 이렇게 많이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 주제를 잡았습니다.
그러시군요.
여기 계신 분은요.
누구세요?
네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 어떠세요? 여기 좀 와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?
여기가 정말 예기치 못한 만남이잖아요. 이 속에서 좀 예기치 못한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시작된 지 2시간이 좀 넘었는데요.
네.
앞으로 남은 6시간의 시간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정말 복음 안에서 정말 하나 되고 또 복음 안에서 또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나눈다는 것이 참 그 부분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그런 경험 누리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천국과도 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기 어떤 분들이 오셨고 어떤 분들이 또 올 수 있나요?
여기서는 지금 각각 각 분야에서 정말 복음을 가지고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역하고 계시는 다양한 사역자님 계시고요. 대부분 또 젊은 우리 사역자님들께서 모여서 이렇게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, 또 열심히 활동 파이팅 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, 여기는 지금 30, 40대 사역자분들이 한 50명 모이셔서 같이 교제하고 논의하고 있습니다.